에이아이가 코드를 대신 써준다는 게 처음엔 정말 신세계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요즘 개발자 커뮤니티를 보면 이게 마냥 좋아할 일만은 아니다, 이런 목소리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단순히 코드를 더 빨리 쓰는 걸 넘어서 뭐랄까 개발이라는 일의 본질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느낌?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지점을 좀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AI 시대의 개발 패러다임이 코드 중심에서 맥락 중심으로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인지 한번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죠. 이 편리한 AI 코딩 비서들, 혹시 이 편리함의 대가로 우리가 정말 중요한 뭔가를 잃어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바로 그 질문이 모든 논의의 출발점입니다. 최근에 이 현상을 아주 재치 있게 표현한 단어가 나왔죠. 바로 바이브 코딩.
바이브 코딩이요?
네, 안드레 카르파티가 처음 쓴 말인데 말 그대로 느낌으로 코딩한다는 거예요. AI assistant한테 사용자 로그인 페이지 만들어줘 같이 어, 대충 느낌만 던져주는 거죠. 그리고 생성된 코드를 깊이 이해하거나 검증하지 않고 그냥 가져다 쓰는 방식입니다.
아,
처음엔 정말 짜릿해요. 몇 마디 쳤을 뿐인데 그럴듯한 코드가 눈앞에.
아, 맞아요. 진짜 마법 같죠. 저도 처음 써보고 깜짝 놀랐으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그 마법은 딱 거기까지입니다. 실제 프로덕션 환경에서는 이 바이브 코딩이 재앙의 씨앗이 되기 십상이거든요.
재앙의 씨앗이요?
네, 제가 예전에 vibe coding으로 만든 코드를 리뷰하다가 정말 황당한 버그를 본 적이 있어요. 에이아이가 코드 주석에 있던 예시 코드를 그대로 가져와서 실제 로직에 붙여놓더라고요.
와,
맥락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맥락, 즉, 왜 이 코드를 이렇게 짜야 하는가 하는 정보가 휘발성 강한 채팅창이랑 같이 그냥 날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아, 그냥 사라져 버리는군요.
네, 에이아이는 또 프로젝트의 역사나 아키텍처 같은 걸 기억하지 못하니까 매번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야 하는 AI 기억상실증에 시달리게 되고요.
음,
이렇게 맥락이 부족하니까 에이아이는 결국 hallucination, 즉 환각을 일으켜서 아주 교묘한 버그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매번 맥락을 새로 설명해야 한다는 거. 인기 드라마 왕좌의 게임 촬영 세트를 매일 밤 허물고 다음날 아침에 처음부터 새로 짓는 것과 같다는 거요. 와, 생각만 해도 끔찍한 비유율이네요.
맞아요. 매일 새로운 임시 직원을 고용하는 것과 같다는 비유도 있었죠.
맞아요, 맞아요. 그날그날 업무는 어떻게든 처리하겠지만 다음 날이면 프로젝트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은 다시 제로가 되는 상황. 이건 지속 가능한 방식이 아니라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돌아보면 소프트웨어 개발의 역사는 항상 중요한 활동을 개발 프로세스의 앞단으로 가져오는 이른바 shift left의 역사였어요.
Shift left.
문제가 터진 뒤에 수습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문제가 생길 여지를 줄이자는 거죠.
벤자민 프랭클린의 계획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계획하는 것이다 라는 명언이 딱 들어맞는 분야입니다.
아, 그러니까 TDD, 테스트 주도 개발이나 BDD, 행동 주도 개발 같은 것들이 다 그 흐름 속에 있었던 거군요.
정확합니다.
코드를 다 짜고 나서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코드를 짜기 전에 단위 테스트를 먼저 작성했던 게 티디디의 혁신이었고,
네, 그걸 통해 버그를 훨씬 일찍 발견하고 더 나은 설계를 유도할 수 있었죠. 그 다음엔 비디디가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자연어 시나리오를 통해 개발팀과 기획자, 디자이너 같은 비개발팀 사이에 공통된 이해를 먼저 구축했어요.
아, 오해를 줄이는 거군요.
네, 우리가 지금 뭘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오해를 줄여줬죠. 티디디가 어떻게 문제를 앞당겼다면 비디디는 무엇에를 문제를 앞당긴 셈입니다.
테스트를 먼저, 그 다음엔 행동 시나리오를 먼저, 항상 뭔가를 먼저 하는 방향으로 발전해 왔네요. 그렇다면 이 AI 시대에 바이브 코딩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대체 뭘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깊이 이야기할 맥락 중심 개발, 즉 씨디디가 등장합니다.
씨디디요?
네, Context-Driven Development. 티디디가 테스트를, 비디디가 행동을 개발의 중심으로 가져왔다면 씨디디는 맥락 그 자체를 코드처럼 버전 관리되는 핵심 자산, artifact로 취급하자는 겁니다.
맥락을 자산으로 취급한다. 굉장히 이상적으로 들리는데요. 이게 실제로 구현하려는 시도가 있나요? 아니면 아직은 좀 학술적인 논의 단계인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다행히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 Google의 Conductor라는 도구가 바로 이 CDD 철학을 실제 workflow로 구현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아, Google의 Conductor.
네, Google의 Gemini CLI 확장 도구인데 이건 단순한 챗봇이 아니에요. 엄격한 프로토콜을 따르는 뭐랄까 능동적인 프로젝트 관리자에 가깝습니다.
프로젝트 관리자요?
핵심은 앞서 말한 그 중요한 맥락들을 채팅창 밖으로 끄집어내서 codebase 안에 영구적으로 저장하고 관리한다는 거죠.
와, 채팅창 밖으로 맥락을 꺼낸다라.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
크게 삼 단계 workflow를 따릅니다. 첫 번째는 맥락 설정 단계예요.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무엇인지, 기술 stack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 팀의 개발 프로세스는 어떤지 이런 핵심 정보들을 Markdown 파일로 먼저 딱 정해버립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에이아이에게 프로젝트의 장기 기억을 심어주는 단계로군요.
정확합니다.
매번 같은 질문을 반복하게 만들었던 AI 기억 상실증을 해결하는 첫 단추인 셈이네요.
네, 그렇게 기반을 다지고 나면 두 번째로 명세 및 계획 단계로 넘어갑니다. 새로운 기능을 개발할 때 코딩부터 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왜 만드는가에 대한 상세 명세, 스펙 점 엠디 파일과 그걸 구현하기 위한 실행 가능한 단계별 계획, 플랜 점 엠디 파일을 먼저 생성합니다.
음,
그리고 이 계획은 사람이 검토하고 승인해야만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잠깐만요.
그 계획까지도 에이아이가 짜주는 건가요? 아니면 사람이 직접 짜는 건가요?
둘 다 가능합니다. 사람이 초안을 잡을 수도 있고 에이아이한테 이런 명세를 구현하려면 어떤 단계가 필요할까 물어서 초안을 얻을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최종적으로 사람이 그 계획을 검토하고 이대로 진행해도 좋다고 승인하는 과정이 있다는 거죠.
아하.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바로 구현입니다. AI 에이전트가 사람이 승인한 플랜 점 엠디 파일을 따라서 코드를 작성하기 시작하는 거죠. 모든 진행 상황이 파일에 기록되기 때문에 중간에 작업을 멈췄다가 며칠 뒤에 다시 시작해도 정확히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파악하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와, 듣기만 해도 굉장히 체계적이네요. 바이브 코딩에서 그냥 사라져버리던 그 의도와 맥락을 spec 엠디, plan 엠디라는 장치를 통해서 딱 붙잡아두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 에이아이가 이 모든 문서랑 code base를 한 번에 이해해야 할 텐데요. 잠깐만요. Code base 전체를 한 번에 파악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건 거의 개발자 한 명이 프로젝트에 투입돼서 몇 달 동안 파악해야 할 양 아닌가요? 그게 기술적으로 어떻게 가능한 거죠?
바로 그게 기술적 혁신이 일어난 지점입니다. 최신 Gemini 모델이 가진 백만 토큰 context window 덕분이죠.
백만 토큰이요?
네. 여기서 토큰은 대략 단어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백만 토큰이면 일반적인 소설책 한 천오백 페이지 분량이에요.
천오백 페이지요? 와.
기업용 codebase 전체를 에이아이가 한 번에 메모리에 올려놓고 파악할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용량입니다. 과거 모델들은 기껏해야 몇십 페이지 분량만 기억할 수 있었으니 이건 완전히 차원이 다른 능력인 셈이죠.
용량만 크다고 다는 아닐 텐데 실제로 그 방대한 정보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증명되었나요?
물론입니다. 실제 GitHub 이슈 해결 능력을 측정하는 에스더블유 벤치라는 벤치마크가 있거든요. 거기서 Gemini 일 점 오 플래시 모델이 무려 칠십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점수를 기록했어요.
칠십팔 퍼센트요?
네, 이건 이전 세대의 훨씬 더 큰 프로 모델들을 훌쩍 뛰어넘는 성능입니다. 더 인상적인 사례도 있어요. 자료에 나온 걸 보면 댓글이 천 개가 넘게 달려서 완전히 난장판이 된 pull request가 있었는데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렇죠. 근데 모델이 그 모든 노이즈를 다 걸러내고 단 하나의 실현 가능한 핵심 변경 사항을 정확히 찾아내서 적용했다는 겁니다.
와.
이건 단순히 정보를 많이 처리하는 걸 넘어서 정말 지능적인 맥락 이해 능력을 보여주는 거죠.
그 정도의 맥락 이해 능력이라면 정말 개발의 패러다임을 바꿀 만하네요. 근데 사실 이 맥락 중심이라는 말이 이번에 처음 나온 건 아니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testing 분야에서도 오래전부터 비슷한 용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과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아, 아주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이게 혼동하기 딱 좋은 부분이죠.
그쵸.
맥락 중심이라는 용어는 사실 두 가지 완전히 다른 개념에 사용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맥락 중심 개발 씨디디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AI 지원 코딩을 위한 최신 개발 workflow입니다.
맥락을 버전 관리되는 자산으로 취급해서 인간과 에이아이의 협업 효율을 극대화하는 게 목표죠.
네, workflow.
반면에 맥락 중심 testing, 씨디디는 한 십오 년 이상 존재해온 소프트웨어 testing 철학입니다.
아, 철학이군요.
네, 이 철학의 핵심은 모든 상황에 맞는 최고의 실천법은 없다는 거예요. 주어진 프로젝트의 맥락, 예를 들어 시간, 예산, 팀원의 기술 수준, 이런 걸 고려해서 가장 적합한 testing 방법을 선택하자는 개념이죠.
아, 하나는 workflow, 다른 하나는 철학. 이름은 같지만 완전히 다른 이야기네요.
맞습니다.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AI 시대의 workflow인 CDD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걸 구현하는 더 구체적인 방법론 같은 것도 있을까요? Conductor는 구글의 도구인데 좀 더 일반적인 framework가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있습니다. 씨디디라는 큰 우산 아래에 있는 구체적인 framework 중 하나로 명세 중심 개발, 즉 에스디디를 들 수 있습니다.
SDD.
네, Spec Driven Development. 에스디디의 핵심은 이름 그대로 코드가 아닌 명세, 스펙을 주요 산출물이자 진실의 원천으로 삼는 방식입니다. 이건 AI 모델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안정적으로 내도록 입력 정보를 체계적으로 설계하고 관리하는 일종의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컨텍스트 엔지니어링. 개발자가 아니라 엔지니어라는 말이 붙으니까 뭔가 더 체계적인 역할처럼 들리네요.
맞습니다. 에스디디는 크게 사 단계 프로세스를 따르는데 Conductor의 workflow랑 거의 유사해요. 먼저 명세화 단계에서 사용자 여정, 목표 같은 가치 있는 맥락을 정의하고요. 다음으로 계획 단계에서 그 명세를 기반으로 구현 계획을 세우죠. 세 번째 생성 단계에서 AI 에이전트가 명세화 계획에 따라 코드를 만들어내고 마지막으로 검증 단계에서 생성된 코드를 테스트하고 피드백을 통해 조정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근데 이 에스디디라는 것도 모든 팀이 똑같은 방식으로 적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떤 팀은 명세를 아주 가볍게 쓸 거고 어떤 팀은 정말 엄격하게 관리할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마틴 파울러는 에스디디가 실제로는 여러 구현 수준을 가진 스펙트럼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세 가지 레벨로 나눠볼 수 있어요. 레벨 일은 명세 우선입니다.
명세 우선.
명세를 먼저 잘 쓰고 AI 개발에 활용하지만 작업이 끝나면 그 명세는 버려지거나 방치될 수 있어요. 현재 대부분의 도구들이나 팀들이 이 수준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죠.
일단 시작은 명세로 하지만 결국 진실의 원천은 다시 코드가 되는 단계군요.
그렇죠. 레벨 이는 명세 기반, spec anchored입니다. 작업이 끝나도 명세를 계속 살아있는 문서로 유지하면서 기능의 유지보수나 변경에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명세와 코드가 함께 진화하는 단계입니다.
음.
마지막 레벨 삼는 명세가 소스, spec as source입니다.
명세가 소스요.
네, 이건 가장 이상적이면서도 급진적인 형태인데 명세 자체가 유일한 소스 파일이 되는 겁니다.
개발자는 코드를 직접 수정하는 게 아니라 명세만 수정하고 코드는 항상 그 명세로부터 다시 생성되는 방식이죠.
잠깐만요. 명세만 수정한다는 건 미래의 개발자는 코드를 아예 안 보게 될 수도 있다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죠.
이건 직업의 정체성 자체를 바꾸는 엄청난 이야기인데요. 레벨 쓰리는 정말 이상적이긴 한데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세상의 모든 예외 케이스랑 복잡한 비즈니스 로직을 명세에 다 담는다는 게 오히려 코드를 직접 짜는 것보다 더 비효율적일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에스디디가 앞으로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입니다. 유망해 보이지만 이게 만병통치약은 절대 아니죠. 자료에서도 우리가 고민해봐야 할 여러 비판적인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첫째, 말씀하신 것처럼 Markdown으로 된 명세를 리뷰하는 것이 정말 코드 리뷰보다 나은가 하는 점입니다.
음,
지나치게 정형화되고 장황한 명세 파일 리뷰가 잘 짜인 코드를 직접 보는 것보다 더 많은 피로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코드 리뷰는 컴파일러나 linter가 기본적인 오류는 다 걸러주지만 자연어로 된 명세는 오해의 소지가 훨씬 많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우려는 없나요?
둘째, 모든 작업에 이 방식이 적합한가? 입니다. 아주 작은 버그 수정 하나 하려고 거대한 명세, 계획, 구현 workflow를 전부 따르는 건 비유하자면 호두를 깨려고 sledgehammer를 휘두르는 격일 수 있습니다.
아,
자료에 나온 독일어 단어가 재밌던데요. Verschlimmbesserung.
네, 뭐라고요?
Verschlimmbesserung. 개선하려다 오히려 더 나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죠. 지나치게 복잡한 프로세스가 오히려 생산성을 저해할 위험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건 구글이니까 가능한 것 아닐까요? 막대한 자원과 Gemini 같은 초거대 모델이 없는 일반적인 스타트업에서도 이런 workflow를 도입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의문이 드네요.
매우 현실적인 지적입니다. 당장은 모든 회사가 Conductor 같은 도구를 쓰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도구가 아니라 철학입니다. 지금 당장 Markdown 파일로 모든 걸 관리하지 않더라도 우리 팀의 중요한 맥락을 어떻게 하면 휘발되지 않게 관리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는 것만으로도 씨디디의 첫걸음을 뗀 셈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통제력에 대한 착각의 위험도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상세한 명세를 제공해도 AI 에이전트는 여전히 우리의 지시를 무시하거나 오해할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에이아이는 파트너이지 명령만 따르는 로봇이 아니니까요.
맞습니다.
정말 많은 이야기가 오갔네요. 바이브 코딩이라는 문제점에서 시작해서 씨디디와 에스디디라는 해결책, 그리고 그 해결책이 가진 한계까지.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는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협업 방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거 티디디와 비디디가 각각 테스트와 행동의 가치를 개발 프로세스의 중심으로 끌어올렸듯이 이제 씨디디는 맥락의 가치를 최상위로 끌어올리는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를 세 가지로 요약해 볼게요. 첫째, 이제 맥락은 코드만큼, 어쩌면 코드보다 더 중요하며 더 이상 채팅창에 흘려보내는 휘발성 대화가 아닌 버전 관리되는 핵심 자산이라는 점. 둘째, 명확하게 구조화된 맥락은 에이아이의 hallucination을 줄이고 인간과 에이아이가 서로의 의도를 오해하지 않는 진정한 파트너십을 가능하게 하는 토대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씨디디에서 말하는 문서는 과거에 무겁고 한 번 만들면 업데이트되지 않는 그런 정적인 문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코드와 함께 끊임없이 진화하고 개발 과정에서 실제로 살아 숨쉬는 결과물이라는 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문서를 위한 문서가 아니라 개발을 위한 문서인 셈이죠.
정말 중요한 변화네요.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우리는 더 이상 키보드 앞에서 알고리즘만 고민하고 코드만 작성하는 사람이 아니게 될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네, 그렇죠.
인간 동료와 AI 에이전트 모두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의도와 맥락을 설계하는 context 엔지니어로 진화하고 있는 거죠. 개발의 공용어 자체가 자바스크립트나 파이썬 같은 저수준의 구현에서 시스템의 의도를 표현하는 고수준의 명세로 이동하고 있는 거대한 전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훌륭한 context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코드를 짜는 기술을 넘어 시스템의 의도를 명확하게 설계하고 오해 없이 전달하는 능력은 과연 어떻게 키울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